실제 주량은? 이라고 듣도 보도 못했던, 예.
소주 반병
주량
정도인 것 같아요.
반병.
맥주 3잔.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. 이거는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. 여기가 여의도니까 우리 집은 연남동이니까 저쪽에서 버스 타야 돼요.
연남동 가려면 이쪽에서 타야 돼요.
아니거든요. 저쪽이 맞거든요.
마마, 왜 이러십니까?
나를 마마라고 부르지 말게. 난 이제 빈국마마가 아니네. 나도 이름이 있네. 내 이름이 뭔지 아나? 내 이름은 윤선애, 강윤서. 나도 이름이 있고 꿈이 있었던 시기가 있었네. 내 이름을 찾을 걸세. 마마. 빨리 와. 빨리 오라고. 세상은 너무 가혹해. 왜 이렇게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거야? 왜? 아, 안 가!
들어가.
아, 싫어! 아, 뜨거워. 안 해! 나 여기 안 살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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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아내려요 사르르 그대 녹이죠 내 맘을. 아, 너무 조용하니까 이상하다. 아저씨! 여기 음악 소리 좀 키워주세요. 예. 나 호흡 조절 실패야. 아, 이거 분명히 됐었는데? 이상하다. 으이구. 어? 아유, 아니야. 아이씨, 나 여기 안 산다고. 엄마 집 들어오랬단 말이야. 아이씨, 나와봐. 아, 야, 아.
아!